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하이퍼레인 세리가 긴급하게 하이퍼레인 세력으로부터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수익 챙겨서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손해 보실 수밖에 없고요, 피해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정말 다행인 건요, 아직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세력들, 지금 물량 털고 있고요, 개미도 함께 털고 있습니다. 세력들은요, 개미 충분히 털리고 나면 저점에 재진입을 할 거고요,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요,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에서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야 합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 분들 수익 가지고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탈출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레인 최고폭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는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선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하이퍼레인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고요 200% 물리고 마이너스 90% 시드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에게 정보 듣고서 안전하게 저점 진입하시면서 최고 폭등 최고 수익 챙겨서 빠져 나가시면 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고 수익 챙겨서 빠져 나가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긴급하게 하이퍼레인 세력 으로부터 속보 받은 상황이라 두서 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 드리겠습니다 5854에 3719 숫자 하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하이퍼레인 세력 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마지막 단한 번의 기회, 최고폭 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하고요. 오늘 세리 정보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하이퍼레인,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이 너무나 크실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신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계의 코인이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제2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계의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리 부테린입니다. 비탈리 부테린은요 수많은 코인들을 기부받았었는데요. 여러분 시바이노 코인 기억나실 겁니다. 시바이노 코인은요 단돈 400만 원을 무려 1조를 벌어다 주는데요. 그리고요 민코인 무댕은요 무려 2,554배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시바이노 코인과 민코인 무댕은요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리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요. 바이낸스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아직 시세는 바닥이고요. 여러분, 해당 밈코인 비탈리 부테린이 기부받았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절대로 이게 놓치시면 안 되고요 시바이노 이후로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귀의 코인입니다 비탈리프테린이 기부받았고요 대폭등을 가지고 올 해당 밈코인 정보 가려두었는데요 극비 정보라 유튜브에서 제재받을 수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비탈리프테린이 기부받았고, 제2의 시바이누 코인이 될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길 코인 정보 공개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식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5854-3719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비탈리프테린이 기부받았고요. 제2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길 코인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요, 이 기회 무조건 잡고 가야 하고요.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도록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공개 드리겠습니다.